자, 먼저 소재부터 잡자고, 소재부터. 자, 소재. 소재는 어떻게 등장하는데? 단어 반복. 또 첫세 줄. 됐죠? 자, 그래서 자, 어떤 단어가 반복되는데? 상응하는 감정, 감정의 일치, 정서적 공감. 소재가 뭐야? 공감이야, 공감. 그럼 공감에 관해서 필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자, 형광펜 외쳤어. 역접이하는 핵심 내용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절대적인 건 없어. 가능성의 문제인 거야. 자, 얼마나 잘 우리가 이러한 능력, 공감하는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지는. 다시, 자, 얼마나 잘 우리가 이러한 능력, 공감 능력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는 주로 학습된 능력이라는 거야. 공감은 학습된 능력이래. 됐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야, 삼 번. 삼 번으로 가주면 되고, 자, 독해력을 기르기 위해서 한번 읽어보자고, 그쵸? 그러니까 실전에서 이렇게 발췌독하라는 건 아니야. 기본적으로 다 읽어주긴 해. 그러, 해야 돼. 그런데 자, 내가 형광펜 친 구간을 정독해야 되고 목숨 걸면서 읽어줘야 돼. 그래야지 정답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갈 수가 있는 거야. 됐죠? 끊임없이 훈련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모든 문장을 같은 강도로 읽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 자, 우리가 행복한 얼굴을 볼 때, 자, 미묘하게 발생시킨다는 거야. 상응하는 감정을. 그러니까 행복한 얼굴을 보면 행복한 감정이 복사된다고. 우리 마음속에서. 자, 우리가 속도나 자세, 얼굴 표정, 다른 사람의 속도나 자세, 얼굴 표정을 받아들이는 정도까지 우리는 살게 된다는 거야. 그들의 정서적 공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많이 받아들이면은 다른 사람 감정에 많이 영향을 받는 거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제 속도, 자세, 얼굴 표정을 적게 받아들이면 우리는 공감을 적게 하는 거고. 자, 뭐 하면서 우리의 몸이 다른 사람의 몸을 모방하면서 우리는 경험하기 시작한다는 거야. 정서적 일치를. 우리의 신경 시스템은 자동적으로 설정되었다는 거야. 관여하도록. 이러한 정서적 공감에 관여하도록 설정되었대. 하지만 얼마나 잘 우리가 이러한 공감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지는 주로 후천적인 능력이라는 거야. 자, 동물 그리고 사람들. 부연 설명하자면은 자, 길러졌다는 거지. 극도의 사회적 고립 속에서. 자, 이런 사람들은 정서적 단서를 잘 읽지 못한다는 거야. 그들 주변의 사람들의 정서적 단서 잘 파악하지 못한대. 공감을 잘 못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고립 속에서 길러졌으면은 공감 능력 부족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후천적으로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렇지? 고립 속에서 성장하면 공감 잘 못해. 후천적인 능력, 후천적으로 학습이 필요하다. 요 얘기를 반복하는 거야. 뭔 말인지 느껴져? 자, 그들이 공감에 대한 기본적인 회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공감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공감 회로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어, 정서적 지도 교사가, 그러니까 정서에 관해서 가르쳐 줄 사람이 부족한 그 사람들은 결코 배운 적이 없다는 거지. 이러한 메시지에 집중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고, 역시 마찬가지로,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능력을 연습하지 못했다는 거지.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